여러분 안녕하세요. 그동안 잘 지냈어요? 토픽 이를 공부하는 고급 학습자들을 위한 주제별 읽기 세 번째 시간입니다. 계속해서 사회 영역의 글들을 같이 읽고 있는데요. 오늘은 삼 과 미래의 교육에 관한 글을 같이 읽으려고 합니다. 여러분, 미래의 학교 교육은 어떻게 달라질까요? 그리고 미래 인재의 필수 조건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선생님으로서 저도 아주 궁금한 주제인데요. 먼저 미래 인재와 관련된 주제 어휘를 살펴보면 소통, 해결, 협업, 창의력 등이 있습니다. 각각의 뜻을 살펴볼까요? 소통, 뜻이 잘 통함. 예를 들어 볼게요. 부부간의 소통은 매우 중요하다. 해결, 주어진 문제를 밝히거나 처리함. 예문을 보세요. 이 문서에는 사건 해결의 단서가 들어있다. 협업, 여럿이 일을 나누어 일을 완성함. 그는 생산 과정을 협업 형태로 바꿀 것을 제안했다. 창의력, 새로운 것을 생각해내는 능력. 우리 교육의 목표는 바로 창의력을 개발하는 것이다. 이제 이 단어들을 넣어서 문장을 완성해 볼게요. 일 번, 두 사람 사이에 생긴 문제의 해결은 당사자가 직접 해야 한다. 이 번, 생산 과정을 협업의 형태로 바꾸면 생산력이 크게 증대될 것이다. 삼 번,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는 새로운 것을 생각해내는 창의력이 강조되고 있다. 마지막 사 번, 텔레비전을 껐더니 가족 간의 소통이 훨씬 늘었다. 이제 첫 번째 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읽어보기. 들으면서 함께 읽어보세요.
미래의 교육, 무엇이 달라지나? 사 차 산업혁명으로 사회가 빠른 속도로 바뀌고 있는 가운데 가장 큰 변화가 예상되는 영역 중의 하나가 바로 교육이다. 다가올 미래에 우리 교육은 어떻게 변화할까? 우선 학교의 의미가 크게 달라질 것이다. 전통적으로 교육이란 학교라는 장소에서 교사가 가르치고 학생들은 배우는 것을 의미했다. 그러나 미래에는 시간, 장소에 관계없이 언제 어디서나 배울 수 있게 되면서 재택, 체험학습이 늘어날 것이다.
다음은 교사 역할의 변화이다. 세계 미래학회에서는 공교육이 점차 사라지고 개별 맞춤형 학습 시대가 열릴 것이라고 예측한 바 있다. 맞춤형 교육이 확대됨에 따라 미래의 교사에게는 단순히 가르치는 사람으로서의 역할만이 아닌 지도하고 조언하는 사람으로서의 역할이 더욱 강조될 것이다. 마지막으로 교수 학습 방법에서도 큰 변화가 예상된다. 과학기술의 발달로 교육 산업이 빠르게 발전하면서 교실 환경은 디지털 중심으로 바뀌게 될 것이다. 따라서 미래에는 전자책이 종이책을 대신하고 학생의 특성을 고려한 맞춤형 온라인 수업으로 변화할 전망이다.
잘 들었어요? 여기 본문에 사 차 산업혁명이 나왔는데요. 모두 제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 산업혁명에 대해 잘 알고 있어요. 시기적으로 구분해보면 십팔 세기, 십구 세기에서 이십 세기 초, 이십 세기 후반, 그리고 현재 이렇게 구분할 수 있고요. 각 산업혁명의 핵심 동력을 살펴보면 증기기관, 전기, 컴퓨터, 인터넷, 그리고 제사 차 산업혁명의 핵심 동력은 인공지능, 사물인터넷, 빅데이터, 로봇, 아이씨티 기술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주제어, 키워드를 살펴보면 기계화, 산업화, 정보화, 그리고 지능화입니다. 이제 방금 읽은 글에 대한 문제를 같이 풀어볼게요. 일 번. 다음 중 미래 교육의 모습과 관계없는 것을 고르십시오. 일 번 전자책, 이 번 체험학습, 삼 번 대형 강의, 사 번 일 대일 교육. 정답은 삼 번 대형 강의지요. 이 번 윗글에서 필자의 태도로 맞는 것을 고르십시오. 일 번 미래의 변화를 부정적으로 보고 있다. 이 번 디지털 방식으로의 변화를 걱정하고 있다. 삼 번 현재의 공교육 상황을 우호적으로 보고 있다. 사 번 객관적 근거를 바탕으로 미래 교육의 변화를 예상하고 있다. 정답은 사 번입니다. 이제 두 번째 글을 같이 읽어볼게요. 먼저 어휘를 살펴보겠습니다. 설립하다, 참여도, 능동적, 격려하다, 관점, 교류하다, 체계적. 들으면서 같이 읽어보세요.
미래학교 미네르바스쿨. 여러분은 캠퍼스가 없는 학교에 대해 들어본 적이 있으십니까? 지금부터 여러 나라를 옮겨 다니며 공부하는 미네르바 스쿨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미네르바 스쿨은 미국의 벤 넬슨이 대학 교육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고자 이천십 년에 설립한 학교입니다. 이 학교의 가장 큰 특징은 강의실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 대신 학생들은 학기마다 미국, 독일, 아르헨티나 등 일곱 개 국가에 위치한 새로운 기숙사에서 살면서 온라인으로 수업을 듣습니다. 미네르바 스쿨에서는 교수의 역할도 다른 학교와 차이가 있습니다. 온라인으로 수업이 진행되는 동안 교수와 학생은 화상으로 서로 얼굴을 볼 수 있고 교수는 화면을 통해 학생들의 의견이나 수업 참여도를 알 수 있습니다. 교수는 그 정보를 토대로 학생들이 보다 능동적으로 수업에 참여하도록 격려할 뿐만 아니라 다양한 관점에서 문제를 바라보고 해결하도록 돕습니다. 또 시험이 아닌 발표, 과제, 프로젝트 등을 중심으로 학생들을 평가합니다. 학생들은 기숙사에서 세계 여러 학생들과 활발히 교류하고 체계적인 온라인 수업을 통해 교수님과 친밀한 관계를 유지합니다. 이렇게 미네르바 스쿨은 온오프라인 수업의 장점을 살리고 직접 경험을 통한 이해를 추구하는 새로운 형태의 미래 학교입니다.
네, 본문에서 미래학교의 예로 미네르바 스쿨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도 미네르바 스쿨에 관련된 영상을 하나 찾았는데요. 여러분에게 보여주고 싶지만 저작권 때문에 보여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위에 링크를 걸어둘게요. 관심 있는 사람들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의 마지막 글을 같이 읽어볼게요. 먼저 어휘를 살펴보겠습니다. 전망, 역량, 사고력, 인적 자원, 감성, 인지, 기반. 들으면서 같이 읽어보세요.
미래 인재의 조건. 사 차 산업혁명이 세계의 사회와 산업구조, 구성원 등을 크게 변화시키고 있다. 앞으로 컴퓨터와 인공지능으로 인해 많은 일자리가 사라질 것이고 우리의 아이들은 과거에는 상상하지 못했던 전혀 새로운 세상에서 살게 될 것이다. 그렇다면 미래가 요구하는 인재의 조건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
미래에는 문제를 빠르고 정확히 외워서 푸는 능력은 더 이상 필요하지 않게 될 것이다. 그런 능력은 인공지능과 컴퓨터가 대신할 것이기 때문이다. 반대로 정답이 없거나 불분명한 문제를 새롭게 보고 다양하게 시도함으로써 해답을 찾아가는 능력은 더욱 중요해질 전망이다. 한편 유명한 경제학자, 정치가, 경영인 등이 참여하는 이천이십 년 세계경제 포럼에서는 미래 인재의 핵심 역량을 발표하였다. 그중 일 위는 문제 해결 능력이었고 비판적 사고력과 창의력이 각각 이 위와 삼 위를 차지하였다. 이렇게 미래 인재의 모든 상위 역량들은 새로운 상황에 적응하거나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과 관련이 있었다. 이는 예측하기 어려운 새로운 환경과 사회 구조를 특징으로 하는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특징과도 연관된다. 이어서 사에서 육 위는 인적자원 관리 능력, 협업 능력, 감성 지능으로 나타났다. 인간은 협업을 통해 인공지능의 벽을 넘을 수 있고 균형 잡힌 정서와 감성, 인지를 기반으로 불확실한 미래를 극복해 나갈 수 있기 때문이다.
이상으로 미래의 교육에 관한 읽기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모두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안녕.